이란 말이죠.
농약 정도가 아니에요. 내 농약 같으면은 이거 썼겠습니까?
근데 예.
저거는요, 알루미늄 덩어리. 폐에 그 거기보다도 작은 입자들을 뿌려대는 거야.
예, 예, 예. 알루미늄, 예.
자, 폐보다 작은 알루미늄 입자가 지금 떠다니는 거야. 엄마는 지금 다 마시는 거야. 난 못 느끼잖아.
예.
하지만 지금, 자, 여러분, 여기, 어, 여기 주민하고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그리고 저거를 왜 뿌릴까? 사람 죽이려고? 예.
바로 그거예요. 근데 이걸 좀, 아, 이거를 좀 공부하셔야지만, 이걸 좀 아셔야지만, 이 진실을 알아야지만,
아, 처음부터 뭔가 알아야 공부를 하든지 어쩌든지 하지. 그러면 저거 뿌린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은
뿌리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이유는
예.
이게 이제 기후 조작이에요. 쉬운 말로.
기후 조작.
예, 기후 조작. 왜? 모든, 모든 것을 장악하기 위해서는 기후를 어떤 집단들이 장악을 해버리잖아. 이걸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기후를 조작할 수 있다는 건 뭡니까? 식량 장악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후를 조작을 해가지고, 예? 식량을 장악할 수가 있다고. 식량을. 그럼 그게 무기가 돼요. 그거를 그 집단들이 환경을 만드는 거야. 하지만 이렇게 어머님처럼 서민들은 모르잖아. 저희들은 이것을 연구하고 밝히고 진실을 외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공부를 하지만 대다수의 국민들은 몰라요.
모르지요.
정말.
저거 대해서 뭐 저래 떠가 있으니까 구름인가 보다.
그러니까 모를 수밖에 없지만 이 현실들을 그래도 어머님 처음 만났지만 저 보세요. 저기 어떻게 구름이냐고. 여기는 이렇게 파란데 비행기가 지나가면은, 아, 저기 한번 보셔.
예.
비행기가 지나가잖아요.
예.
그럼 저렇게 돼요.
비행기 지나가면 저렇게 돼요.
아, 예. 근데 그걸 우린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그 비행기 가면서 뿌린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부터라도 비행기가 지나갈 때 그냥 보지 마시고 사진을 들고 찍으셔야 돼. 뭘 뿌리나.
어.
정말 심각한 일들이 벌어지는데 국민들은 뭔가를 내가 진실을 알고자 하는 사람들이 없어. 근데 어머님은 제가 만난 유일한 제 말에 경청해 주신 분이야. 제가 있죠? 젊은이들한테도 이 얘기를 하면 이래요. 가버려요. 왜?
아니 그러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
아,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정부 뒷받침이 정부가 되는 거예요.
아니, 결국은 그렇죠.
개인이
개인은 어떻게 해요, 개인이.
뭐 정부에서 그런다 하면 그 자꾸 파고 들어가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어머니 오늘 처음 알았잖아요. 그럼 이 진실들을 좀 공부를 하셔야 돼.
예.
캠트레일이라고 내가 요거 일단 찍고 저걸 드릴게. 어.